안녕하세요 여러분, 재유입니다. 여러분, 오늘따라 제 화장이 뭔가 굉장히 어설프고 좀 약간 <laughs> 초면인 것 같고 좀 신뢰도가 <laughs> 좀 많이 떨어지죠? 오늘은 제가 기존에 히트다 히트를 쳤던 화알못 메이크오버, 화장을 좀 어려워하는 친구들을 제가 제 스타일대로 이렇게 알려드리면서 바꿔드렸던 그런 메이크오버 컨텐츠에서 조금 더 나아간 그런 컨텐츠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보통 제가 메이크오버 컨텐츠를 할 때는 친구들이 이제 본인한테 맞는 파운데이션 컬러도 좀 안 맞고 퍼스널 컬러도 잘 몰라가지고 좀 어색하고 이래서 뭔가 막 파데부터 모든 걸 막 퍼스널 컬러에 맞춰서 싹 바꾸고 화장법도 싹 바꿔서 완전 재탄생되는 그런 느낌이 있었잖아요. 근데 오늘은 진짜 그렇게 하지 않고 정말 지금 사용한 화장품 똑같이 쿠션부터 뭐 섀도우, 블러셔, 립까지 정말 똑같은 제품을 사용해서 같은 화장품으로 느낌이 이렇게까지 달라질 수 있는지 이런 거를 제가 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일부러 약간 worst 메이크업처럼 했어요. 근데 사실 제가 지금 사용한 화장품들이 제 퍼스널 컬러에는 되게 베스트인 제품들인데 뭔가 화장을 이렇게 하니까 저게 지금 저 언니 베스트 컬러라고? 이렇게 의문이 들 정도로 뭔가 되게 어색하지 않아요? 제가 그래서 오늘 어떻게 화장을 하냐에 따라서 얼마나 바뀔 수 있는지 여러분들한테 반쪽을 깨끗하게 싹 지우고 하나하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화장 고민을 총집합해서 한 메이크업이고요. 지금 당장 반쪽을 지워보겠습니다. 화끈하게. 지금 메이크업보다는 정말 <laughs> 쌩얼이 더 나을 것 같아요. 반쪽 메이크업을 아주 깨끗하게 지웠고요. 베이스부터 차근차근 다시 메이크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쿠션은 요 헤라 블랙 쿠션을 사용을 해줬는데요. 사실 뭐 베이스는 그렇게 크게 다를 건 없어요. 근데 여기 약간 들뜨고 두꺼운 느낌이 살짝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때 알려드렸던 방법대로 한번 묻힌 다음에 이 뚜껑에 살짝 덜어낸 다음에 조금씩 양 조절해서 바르는 방법 있죠, 여러분? 그렇게 발라줄게요. 양 조절해서 조금씩 얇게, 얇고 끝으로 갈수록 살짝 없어지는 느낌으로 해가지고 깔끔하게 쿠션을 발라줬고요. 이제 컨실러 해보도록 할게요. 컨실러는 역시나 제가 맨날 사용하는 더샘 제품 사용해줄 거고요. 컨실러까지 해주니까 아주 깔끔하게 피부 메이크업이 완성이 됐고, 이제 중요한 눈썹 차례인데요. 제가 지금 여기 같은 경우에는 컬러는 일단 괜찮아요. 지금 모양이 문제인 거예요. 제가 신경 써서 해달라고 했던 이 눈썹 앞머리도 지금 뭉툭하고 일자도 아닌 것이 아치형도 아닌 것이, 근데 또 섀도우보다는 지금 눈썹을 더 짧게 그려가지고 그 왠지 모를 어색함이 이 눈썹이 끝나는 부분이 지금 섀도우보다 더 앞에 끝냈기 때문에 섀도우도 이상하고 눈썹은 더 이상하고 약간 이렇게 보이는 거거든요. 그래서 눈썹을 그리실 때는 내가 원래 섀도우를 바르는 면적을 생각을 하셔가지고, 예를 들어 내가 약간 꼬막 눈이다. 그래가지고 나는 섀도우를 좀 넓게 넓게 좀 이렇게 옆으로 뒤트임 밑트임 메이크업을 좀 해주는 편이다 라고 하시면은 눈썹도 이것보다 좀 더 얇고 좀 더 길게 그려주시면 좋고, 저는 약간 꼬막 눈이에요. 그래서 이제 섀도우를 보통 이렇게까지 길게 하진 않지만 좀 뒤트임 밑트임 메이크업을 해주는 편이라서 눈썹은 좀 얇고 살짝 더 길게 그려볼게요. 눈썹을 그리실 때는 여기 보면은 이 윗선도 가득 채워가지고 약간 짱구 눈썹처럼 보이는 식으로 됐는데요. 보시면 이 밑에만 살살살 채우셔서 밑에 위주로 이런 식으로 채우시면서 옆으로 길게 길게 이 사이사이 빈 부분, 저는 윗선은 지금 거의 안 건드렸어요. 그래서 이렇게 약간 짱구 눈썹처럼 쫙 잡히는 느낌도 없고, 그리고 밑선 위주로 그렸기 때문에 채워줬는데도 그렇게 눈썹 그렸네? 이런 느낌이 좀 사라지고, 그리고 눈썹을 길이를 얘보다 좀 더 길게 그려줬기 때문에 좀 전체적으로 봤을 때, 아직 섀도우를 하기 전인데도 전체적으로 봤을 때 비율이 얼추 맞고, 이제 또 이제 눈썹 앞머리 부분은 제가 예전에 눈썹 앞머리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살짝 한 올 한 올 심듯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만들어주시고 풀어주실게요. 이렇게. 네, 이렇게 해주시면은 같은 브로우가 맞나 싶을 정도로 여기는 샥, 여기는 에잉? <laughs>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해주시고 애교살도 지금 여기 보면은 굉장히 좀 진하게 그려져 있어요. 근데 살짝만 그려줄게요. 애교살 그리실 때는 이렇게 살짝 웃어주신 다음에 여기를 살살 힘을 뺀 상태로 살살살 이렇게 해주시고 여기를 손을 쏙쏙쏙. 자, 이렇게 하면 눈썹이랑 애교살까지 해줬고 이제 눈썹에 브로우 카라를 해줘야 되거든요. 여기 끝에서부터 뒤에서 앞으로 한번 쑥 발라주시고 앞에서 뒤로 결대로 한번 쑥 발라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눈썹 앞머리를 쑥쑥쑥쑥. 원래 머리 컬러랑 좀 맞는 듯한 느낌이 들어서 훨씬 더 좀 눈이 편안하고 좀 안정된 느낌을 줍니다.
네, 이제 진짜 총체적 난국인 섀도우 단계로 들어갈 건데요. 섀도우는 제가 요거를 사용을 해줬거든요. 에이블랙을 사용을 해줬는데 여기도 지금 포인트 컬러에 묻혀서 그렇지 베이스도 다 썼고 딥 포인트도 다 넣어줬어요. 베이스, 중간 포인트, 여기 딥 포인트까지 다 넣었는데 섀도우 할 때 여러분 고민이 뭐예요? 라고 여쭤봤더니 그라데이션을 한다고 하는데 계속 됐나? 안 됐나? 하면서 계속 계속 바르다 보니까 결국에 남들이 봤을 때는 그냥 하나의 색깔만 뚝 얹은 것처럼 보인다는 거예요. 지금 봤을 때도 뭔가 그라데이션이 된 느낌이 아니라 그냥 벽돌색만 막 이렇게 바른 것 같은 느낌이 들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제가 섀도우를 어떻게 차근차근 예쁘게 쌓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요런 베이스 컬러 있죠. 요런 좀 살구톤이랑 약간 황토색이 약간 섞인 것 같은 요런 컬러들을 양 조절에 좀 난 자신이 없다 하시면은 바로 눈에 갖다 대지 마시고 묻힌 다음에 손에 살짝 덜어주세요. 손에 살짝 덜어주시고, 그리고 바르기 전에 중요한 거, 이 쌍꺼풀 사이에 베이스가 껴있으면은 crease 현상이라고 하죠. 섀도우가 정말 좀 안 예쁘게 껴버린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래서 그 현상 없애기 위해서 손으로 한번 이렇게 살살살 해주시고, 살살살 해주신 다음에 여기를 한번 베이스로 깔끔하게 얇게 거의 안 묻어있는 걸로 해서 여기를 싹 정리를 해주세요. 이렇게 딱 섀도우가 올라가기 좋게 매끈매끈해지게 만들어주시고, 이 상태에서 이제 섀도우 들어가 볼게요. 본격. 아까 말한 대로 손바닥에 살짝 턴 다음에 베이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살짝 훌렁훌렁한 브러쉬를 사용을 해주면 좋거든요. 여기랑 여기 간격이 좀 있어. 확실히 섀도우가 좀 들어갈 공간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베이스를 살짝 넓게 깔아주셔도 좋아요. 근데 여기서 포인트는 얘랑 만나면 안 되는 거지. 여기 보시면 충분히 넓게 깔아도 여기 이렇게 지금 빈 공간이 보이죠? 그래서 공간을 그래도 살짝 남기면서 아예 만나지는 않게, 아예 만나버리면 눈이 겁나 답답해 보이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살살살 발라주는데 여기랑 만나지만 않게끔 해주시고, 그 다음에 조금 더 작은 브러쉬, 얘는 에뛰드 310번 브러쉬고요. 아까 썼던 컬러 똑같이 묻히신 다음에 같은 컬러로 여기 삼각존 부분에 싹 깔아주세요. 이걸 왜 깔아야 되냐면 삼각존도 이렇게 진한 컬러로 한 번에 슉 발라버리면은 오히려 내가 꼬막눈인 거를 오히려 티내면서 눈을 닫아주는 꼴이 돼버리고요. 옅은 컬러로 차곡차곡차곡 쌓아주면은 눈을 살짝 열어주는 느낌이 나면서 훨씬 눈이 커 보입니다. 네. 그 다음에 요 총알 브러쉬, 요건 에뛰드 311번 브러쉬고요. 지금 여러분들 보시기에 이 벽돌, 이 어설픈 섀도우 있죠? 그게 지금 요 컬러거든요. 요런 예쁜 컬러인데 이거를 양 조절을 안 하고 화장을 잘 못할 때 그냥 막 해버리면은 좀 되게 어설프고 이상해 보일 수 있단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런 진한 컬러 사용해줄 때는 당연히 좀 이렇게 덜어내주시고, 그래서 여기 쌍꺼풀 라인 쪽에 이렇게 전체적으로 다 발라버리는 게 아니고 쌍꺼풀 라인 안쪽에서 살살살 시작해서 남은 양으로 살짝 뻗어나간다라는 느낌으로 해가지고 이 정도로 이렇게 살살살살살 면적을 이 안쪽으로 들어갈수록 진하고 바깥쪽, 이 안쪽에서 진하게 나가다가 바깥쪽으로 펼쳐질수록 살살살 없어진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발라주시면 돼요. 진하게 바르다가 이렇게 살살살살살살살. 그리고 여기 총알 브러쉬에 남아있는 양으로 역시나 삼각존 끝에 부분에 살살살살. 그 다음에 여기서 섀도우 초보분들이 진짜 꼭 알고 계시면 좋은 스킬이 있는데요. 진짜 별거 아닌데 정말 중요한 스킬인데 이 처음에 발랐던 옅은 컬러 있죠? 얘를 다시 한번 처음에 했던 브러쉬에 묻혀요. 왜냐면 지금 최대한 그라데이션 해서 바른다고 발랐는데 그래도 경계가 조금 질 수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얘를 다시 처음에 했던 베이스를 다시 묻혀서 이 사이에 다시 살살살 이렇게 발라줘. 이렇게 하면은 그윽해지면서 경계는 싹 사라지면서 이게 같은 섀도우라고 할 정도로 너무너무 예쁘게 발려요. 섀도우가 이런 식으로. 깊이감이 다르죠, 여러분. 그리고 여기서 보면은 그 와중에 펄도 여기 눈두덩이에 야무지게 얹었거든요. 그래서 여기도 똑같이 얹어줄 건데 여기 펄을 보시면은 펄이 굉장히 중구난방으로다가 막 여기저기 막 다 흩어져 있어요. 근데 눈두덩이 글리터 펄을 예쁘게 사용을 하시려고 하면은 이 중지 있죠. 중지에다가 펄을 이렇게 묻혀, 지금 파인 거 보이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컬러거든요. 에버라스팅. 펄을 이렇게 묻히신 다음에 여기 눈두덩이에 그냥 톡! 여기 눈두덩이 가운데에 톡! 지금 보이죠? 톡! 톡 하고 그걸로 살살살살 살짝만 펴줘. 완전 여기까지 다 피는 게 아니고요, 여러분. 살살살 그냥 펴주는 거. 이렇게 눈두덩이 중앙 위주로만 보이게 펄이. 헉, 너무 예쁘다. 여러분 너무 예쁘죠? 너무 예쁘다. 이렇게 영롱하게. 그 다음에 이제 뷰러를 해주도록 할게요. 뷰러는 뭐 이쪽도 나쁘지 않습니다. 네, 그리고 아이라인을 그려주도록 할 건데 아이라인은 보면은 그린다고 그렸어. 섀도우 면적에 맞게 아이라인도 충분히 길게 빼서 그렸는데 좀 또렷한 느낌이었고 섀도우에 뭔가 묻혀버린 느낌? 제가 이번에 아이라인 풀어주는 방법을 좀 올려서 그게 좀 잘 됐었잖아요. 근데 그거 보시고서 언니 저 아이라인 풀어준다고 풀어주는데 좀 오히려 흐리멍텅해 보이고 좀 더 지저분해 보이는 것 같아요 하는 재롱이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런 경우에는 뭐가 문제인지 알려드리려고. 자, 일단 아이라인을 그려줄 건데 여기 점막 부분에 일단 원래대로 쑥쑥쑥 점막이랑 이 앞트임 부분 원래대로 그냥 똑같이 채워주시고 꼬리는 무조건 이 섀도우 면적에 맞춰서 하시면 돼요. 섀도우가 지금 옆으로 살짝 나오긴 했는데 이만큼 나오진 않았잖아요. 그래서 섀도우 면적이 이쯤에서 끝나면 아이라인도 그냥 이쯤에서 끝내주면 되는 거. 대신 섀도우보다 아이라인이 더 길면은 섀도우가 먼저 끊겨 보이기 때문에 어색할 수 있어요.
약간 이런 식으로 아이라인을 좀 길게 그려줄 건데 지금 보면은 펜슬이라서 그리다가 약간 정교함이 떨어지는 편이에요. 이렇게 된 경우에는 이 면봉을 갖다가 끝부분을 조금 조금씩만 터치를 해줘도 펜슬로 그렸는데도 아이라인이 굉장히 예쁘게 잘 빠져요. 이 상태에서 아이라인을 풀어줄 건데 아이라인 풀어줄 때 이렇게 완전 넓게 풀어지고 흐리멍텅하게 풀어지는 경우가 뭐냐면은 이걸 진짜 딱 여기 부분만 살살살 풀어준다고 생각해야 되는데 풀다 보니까 완전 저기 부산까지 가버린 거야. 그래서 이 아이라인 윗부분에 덮는다는 생각으로 살살살 이 위를 살살살살 살살살살살 아무리 올라가도 이 쌍꺼풀 라인 위쪽까지 넘어가면 안 된다는 거지. 봐봐요. 지금 여기는 여기가 다 고동색이야. 너무 잘 풀어졌죠. 너무. 이런 느낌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더 나갈 것도 없고 정말 이 아이라인이 나 아이라인 하는 것만 없애주시면 되는 거고 이게 진짜 아이라인이 그냥 아예 존재를 사라질 때까지 이렇게 풀으라는 게 아니에요. 요 정도. 제가 아이라인 진짜 오래 가려면은 붓펜 라인으로 마무리 해줘야 된다고 늘 말씀드렸죠. 브라운 붓펜을 사용을 해가지고 다도 아니고 이 꼬리 부분 위주로만 슬 요건 그냥 정말 꼬리 부분에만 살짝 덧바르면 끝이거든요. 그래서 아주 쉬운 단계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중요한 애교살인데요. 지금 여기는 굉장히 뭔가 인위적으로 만든 것 같은 애교살? 왜냐면 여기 막 펄을 막 엄청 떡칠한 듯한 느낌이 들잖아요. 근데 요거는 이제 제가 5월달에 출시된 제휴 애교살이고요. 아직 나온 제품은 아니지만 뭐 컨실러 펜슬 이런 걸로 대체하고 계시다가 제 거 나오면은 그때 네, 한번 관심 가져주시고요. 네. 일단 요 애교살이 뿅 올라오는 컨실러 펜슬이거든요, 요거는. 그래서 이렇게 음영을 너무 깊게 넣을 필요 없이 약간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살살살 여기를 이 애교살 만들고 싶은 부위에 살살살 그려요. 그 다음에 손으로 하나도 없었던 애교살이 이렇게 진짜 살처럼 뿅 하고 여기 올라온 거 보이시죠, 여러분? 약간 이런 애벌레 느낌이 아니고 지금 약간 컨실러로 살짝만 밝혀줬는데도 이런 느낌. 여기도 분명히 컨실러를 밝히고 썼어요. 근데 여기서 문제는 제가 글리터 편에서도 알려드렸었는데 펄을 이 애교살 범위 밑으로까지 발라버리면은 애교살 음영을 넣어준 게 무의미해지면서 굉장히 좀 지저분해 보인다고 말씀드렸었거든요. 그래서 여기 절대 넘어가면 안 돼. 이 애교살 밑으로 넘어가면 안 되고 살살살 이렇게 이 애교살 위로만 이런 느낌 아셨죠? 이 위에 또 글리터는 어떻게 쓰냐? 제가 그때 알려드렸던 면봉 스킬 기억나시나요? 면봉에 요렇게 예쁜 글리터 친구들을 글리터 친구들 이렇게 묻혀주시고 손바닥에 살짝 던 다음에 그냥 꽁꽁꽁 찍어주면 돼요. 많이도 아니고 이 스틱 섀도우 사이사이에 이렇게 꽁꽁꽁꽁 찍어주면은 이렇게 과한 느낌도 아닌데 왔다 갔다 할 때 약간 이렇게 윙크할 때나 이럴 때 이렇게 묘하게 반짝반짝거리는 글리터들 보이죠? 이런 느낌입니다. 이쯤에서 이 삼각존 밑트임 아까 요 레드 브라운 컬러 한 번 더 포인트 브러쉬에 묻히신 다음에 아까는 여기를 이렇게 닫아줬다고 했잖아요. 여기는 이번 닫지 마시고 이 애교살 끝나는 여기 중앙 부분쯤부터 해서 일자로 살살살 이렇게 삼각존은 일자로 빼는 거 여러분 이제 다 아시죠? 이렇게 해주면은 뒤트임도 되고 밑트임도 다 됐는데 순해 보이면서 할 거 다 했는데 굉장히 좀 약간 여리여리한 느낌이 듭니다. 마스카라는 요거 VDL 제품 사용을 해줬는데요. 마스카라는 별로 특별할 게 없어서 빨리 넘어갈게요. 깔끔하게. 와, 풀 샷으로 보니까 진짜 같은 화장품이라고 믿을 수가 없어. 블러셔는 요거, 요 가운데 있는 요 컬러를 사용을 해줬거든요. 여기 보면은 블러셔가 굉장히 진하게 돼 있고 뭔가 이런 사선으로 돼 있어서 오히려 얼굴이 좀 길어 보이는 느낌이 있거든요. 블러셔도 하실 때도 살짝 양 조절 해주신 다음에 저처럼 약간 얼굴형이 약간 기신 분들은 이렇게 사선으로 바르지 마시고 가로로. 그다음 앞볼 부분에만 살짝 더 조금 포인트 되게끔 너무 진해지지 않게 이런 느낌으로 딱 발라주면은 중간에 싹 끊어주는 느낌이라 굉장히 예쁘고요. 그 다음 이제 하이라이터. 하이라이터는 당연히 오늘도 듀이문 사용할 거고요. 지금 C존은 괜찮아요. C존은 봐줄만 해. C존은 일단 똑같이 살살살 펜브러쉬로 발라줄 거고, 이제 T존이 문제인데 T존 같은 경우는 제가 예전부터 정말 강조를 많이 했던 부분인데 저처럼 코 자체가 원래 좀 긴 편에 속하는 분들은 여기 이 T자 부분을 여기를 좀 쉐딩으로 오히려 쳐줘야 되는데 여기를 지금 하이라이터로 쭉 늘려놨잖아요. 그래서 얼굴이 쭉 하고 길어 보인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을 제가 과감하게 클렌징 티슈로 이 하이라이터 지울 거야. 하이라이터를 여기까지 다 바르지 않고 하이라이터는 이쪽 부분만 살살살 살살살 발라주시고, 그리고 또 해야 될 부분이 어디죠, 여러분? 눈 앞머리 부분도 살짝 이렇게 해줘야지 또 약간 블링 블링 예쁜 느낌 보이죠, 여러분? 요 C존, 눈 앞머리, 코 하이라이트 이쪽까지만 딱 해주시고 이제 마지막으로 쉐딩하고 립하면 끝인데요. 쉐딩은 이 제품 사용을 해줬는데 지금 여기 쉐딩이 굉장히 제가 많이 얹잖아요. 왜 얹었냐면 코가 정말 길어 보일 수밖에 없는 쉐딩인데 지금 눈썹이랑 쉐딩을 이렇게 연결했어. 지금 쉐딩 모양이 여기가 이렇게 가고 있어요. 그래서 당연히 하이라이터를 아무리 여기까지만 제가 지금 여기에 지웠다고 해도 쉐딩을 여기다 넣어놨기 때문에 제 코는 남들이 봤을 때 이게 되는데 이렇게 보이지 않기 위해서는 쉐딩을 반드시 여기 이 섀도우랑 연결되는 이 부분으로 들어가야 돼요. 이 쉐딩이 이렇게 들어가면 안 되고 이 여기 부분에서 싹 들어가고 나의 코 시작 부분은 여기다 라고 딱 정해줘야 돼요. 여기 가운데는 오히려 저는 끊어줍니다. 이게 반만 끊기가 어려워서 코는 양쪽 다 할게요. 지금 저는 여기를 오히려 쉐딩으로 싹 살살살 옆에 들어가고 여기 보면 엄청 진하게 슉 하고 넣어놨는데 쉐딩은 진하게 하면 굉장히 아마추어 같거든요. 그래서 살살살 하다가 여기 끝으로 이렇게 싹 들어와야지. 싹 들어. 보면은 차이가 보여요, 여러분? 이게 진짜 차이가 엄청 심한 부분인데 봐봐요, 여러분. 코가 이렇게 보면은 겁나 길지 않아요, 여러분? 이렇게 길어 보이는데 코가 지금 여기서 이렇게 딱 끊겼죠, 코가. 코가 이렇게 올망졸망 예뻐졌어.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쉐딩에서 조금 더 진한 컬러 묻히신 다음에 좀 더 조각 내주듯이 이 부분도 살짝 한 번만 잡아주고 네, 이렇게 해주시고 턱 쉐딩은 지금 무난하게 했거든요. 턱 쉐딩 빨리 넘어갈게요. 턱 밑에 있죠? 이 밑턱 부분도 신경을 써서 해주셔야 된다는 거. 너무 여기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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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버리면 경계가 당연히 진다는 거. 자, 입술입니다. 입술이 지금 여기는 완전 풀 립으로 해가지고 발라놨는데 여기는 제가 예쁘게 그라데이션 해서 바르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늘 립은 요 에뛰드 멜로우 피치를 발랐고요. 바르실 때 양 조절을 살짝 해요. 여기 입구에 양 조절 살짝 해서 얇게, 일단 첫 번째는 얇게 해서 살살살 손으로 이렇게 한번 얇게 연하게 발라주시고 그 다음에 한 번 더 입구에 묻어있던 거 위주로 묻혀서 이 입술 안쪽 부분 있죠? 안쪽 부분 위주로 해서 한 번 더 이렇게 발라주시고 나면은 뭔가 이거 예쁜 립 맞나 싶은데 엄청 자연스럽고 예뻐졌죠, 여러분? 이게 화장의 힘이에요, 여러분. 이미지 자체가 같은 제품인데 지금 봐봐. 비교해볼게요, 반반. 자, 여기 화알못 제휴.
눈썹은 짧고 코는 길어 보이고 섀도우는 진하고 블러셔는 너무 진하고.
짠! 여러분이 알던 원래 화잘알 제휴. 메이크업을 확실히 좀 할 줄 안다. 심지어 렌즈도 똑같아요. 렌즈 직경 바꾼 거 아니에요. 여러분 이렇게 보니까 진짜 어떤 차이인지 바로 한눈에 느껴지시지 않나요, 여러분? 진짜 여러분들한테 화장의 이런 작은 디테일 하나하나, 뭐 그라데이션이라든지 양 조절이라든지 이런 게 진짜 많이 중요하고 화장품을 같은 걸 쓰더라도 정말 다른 느낌으로 표현을 할 수 있다는 걸 좀 알려드리고 싶었고, 제가 오늘 영상에서 알려드린 이런 소소한 작은 꿀팁들 다 많이 적용을 하셔서 이렇게 하고 다니지 마시고 이렇게 하고 다니는 재롱이들이 <laughs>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네, 많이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요. 구독이랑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너무 생각보다 진짜 진짜 빠른 속도로 20만 된 지 얼마 안 돼서 30만이 꽁충 되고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진짜 몸둘 바를 모르게 너무너무 감사하다고 생각하면서 살고 있고, 여러분 앞으로도 유익하고 여러분들한테 정말 도움 많이 되는 유튜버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 <laughs>
Suicide.